우리는 참 척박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참 부족함 없고 많은 것들이 채워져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정서적으로는 매우 메말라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매우 경직되어 있고 당연히 모르는 사람끼리는 전혀 알려고 하는 어떤 그런 노력도 또는 나의 마음을 그들에게 주기까지도 참 쉽지 않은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웃사촌. 이제 우리의 친인척, 실제 친인척 관계인 이 사촌. 그러나 그들이 멀리 있었을 때 나의 가까이 있는 이웃이 나의 사촌과도 같다라는 그런 말이 있죠. 그러나 이제는 이웃사촌이라는 말, 이런 말도 참 찾기가 힘든 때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한층 더 심화된 듯합니다. 자유로이 만날 수 없고 만나더라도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이렇게 메마른 시대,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받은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깨달은 자, 결국 하나님의 그 은혜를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읽은 이 룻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가 은혜를 낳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 섭리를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케 됩니다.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첫 번째로 은혜가 은혜를 낳다입니다. 은혜가 은혜를 낳다. 오늘 읽은 본문은 룻과 보아스의 대화의 그 일부분입니다. 룻은 실패하고 소망이 없는 한 가정의 구성원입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조금 더 잘 살아보고자 하여서 흉년이 든 땅을 떠나 이방 땅으로 옮겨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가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남자들이 모두 다 죽고야 맙니다. 가장인 이 남편은 죽고 다음 기둥과 같았던 이 두 아들 또한 죽습니다. 이제는 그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나이가 든 나오미, 모든 것을 잃고 어떤 소망, 어떤 꿈조차 꿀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고야 말았습니다.
이제는 단 한 사람 남았습니다. 이제는 남이라고 말해도 전혀 이상할 것 같지 않은 그의 며느리 룻입니다. 나오미와 룻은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가 분명하나 이제는 이 관계도 모호합니다. 이 나오미에게는 자녀가 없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인 사람이 아닌 이방인이니 모압 여인이니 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놀라운 것은 이 며느리 룻이 이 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따라가겠노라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베들레헴의 나오미와 룻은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돌아왔습니다. 소망 없는, 희망 없는, 꿈 없는 그런 모습으로, 정말 처참한 모습으로 베들레헴에 돌아왔습니다. 반대로 보아스는 이 베들레헴에서 매우 유력한 사람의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의 소유인 땅이 매우 넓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것은 많은 일꾼들, 많은 소녀들이 그곳에 몇 날을 추수해야 할 정도로 이 사람의 땅 그리고 이 사람의 재산이 아주 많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사람들에게 자신의 어떤 결정할 일들을 통보할 수 있을 만큼의 영향력이 있었음을 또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첫 번째 룻과 보아스의 어떤 커다란 대조적인 부분을 발견케 됩니다. 매우 큰 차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처한 상황도 다르고 어떤 그들이 처한 지위, 위치도 매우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대한 영향력도 다르고, 이렇게 볼 때에 룻은 한없이 낮게만 보이고 보아스는 매우 높아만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이 십 절부터 십삼 절에 있는 이 말씀을 쭉 보다 보면 이 대화에서 보아스는 룻을 저 아래에 있는 저 낮은 자로 취급하고 있는 모습이 없음을 발견케 됩니다. 그녀의 상황은 매우 낮게 보아도 될 상황이나 그러나 오히려 보아스는 룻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을 분명히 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이 대화에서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보아스는 모압 땅에서 이 나오미 가정에 일어난 너무나도 좌절될 만한 이 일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좌절할 만한 일 중에서도 이 보아스는 은혜를, 은혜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며느리 룻이 행한 행동, 룻의 결단이었습니다. 모압 사람이니 모압 땅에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요, 이 집안을 포기해도 어느 누구 하나 손가락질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만한 상황이었는데 룻은 그의 시어머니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가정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나아가 어머니께서 믿으시는 그 하나님 여호와를 나 또한 믿겠습니다. 분명한 결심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이 하찮은 그리고 낮고 낮은 룻에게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발견케 됩니다. 제가 여기서 은혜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것을 은혜라고 표현한 이유는 룻이 메마르고 갈급한 이 시어머니 보아스에게 단비와 같은 존재로 또 단비와 같은 그런 은혜를 그녀에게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룻이 베푼 은혜, 보아스가 알아야 할 이유도 사실 없습니다. 나중에 사 장에 가서야 가까운 친족임을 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밝혀주고 있지만 굳이 보아서가, 보아스가 나서지 않아도 될 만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룻이 나오미에게 베푼 그 은혜가 매우 중요하고 매우 커다란 것임을 그 사실을 알았고, 이에 또 다른 은혜를 이 보아스는 룻, 룻에게 베풀기 시작합니다. 바로 오늘 읽은 십 절부터 십삼 절 그 윗부분에, 앞부분에 나타난 그 부분이 바로 은혜를 베푸는 그런 부분입니다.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 내 밭에서 떠나지 말고 여기에서 열심히 이삭 줍기를 하라. 만약 일하다가 목이 마르거든 나의 소년들이 가지고 온 그 물을 마셔라. 이방 여인에게 이러한 은혜가 주어지다니요. 이것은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은혜였습니다. 룻에게는 너무나도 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 말씀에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왜 내게 은혜를 베풉니까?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면서 그것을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왜 내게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까? 보아스가 룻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이 은혜는 정말 직접적인 은혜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가 사실 보아스로부터 기인한, 보아스로부터 시작된 은혜라고 보기보다 또 다른 은혜를 통하여서 이 은혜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겠습니다. 먼저 룻기에서 은혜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보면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을 수 있겠습니다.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헤세드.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많은 경우에 성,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서 은혜라는 단어로 이렇게 번역이 되었는데, 어, 어떤 인자함, 친절함, 또 어, 어떤 은혜와 자비, 뭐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고 또 이런 부, 이 의미가 이 헤세드라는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룻기 말씀을 읽으면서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실제로 문맥상에서 이런 의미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로 굳이 베풀지 않아도 되었던 은혜, 굳이 베풀지 않아도 되었던 은혜, 굳이 베풀지 않아도 되는데 그럼에도 베푼 은혜, 이것을 헤세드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나쳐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돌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니, 오히려 보아스가 룻을 돌보기 시작하면 그의 재산에 피해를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냥 지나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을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중에서 이 보아스는 룻과 그리고 어머니 나오미에게 이 헤세드, 이 은혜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룻기는 이러한 헤세드, 이러한 은혜로 가득 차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먼저는 룻이 나오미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그리고 이 보아스는 이 룻과 나오미에게 또 이 은혜를 베풉니다. 사실 나중에는 룻이 보아스에게 이 헤세드, 이 은혜를 베풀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보아스에게 이제 시집을 가는데요. 이것을 보아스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 장 십 절 끝부분에요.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다.
그에게 시집 오는 것이 참으로 감사했고 이것이 은혜를 베푼다라고 보아스는 분명히 생각했습니다. 바로 이 은혜가 은혜로, 또 그 은혜가 또 다른 은혜로, 결국은 룻기서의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다윗의 족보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족보를 통하여서 룻과 이 보아스의 가정이 다윗의 조상이 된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케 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인 것이죠. 결국 룻기는 이 은혜와 은혜로, 또 은혜에서 은혜로, 또 더 커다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찬 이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는 우리가 베풀면 그냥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기억하고 계신다. 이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이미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더 많이 주겠다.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은혜를 받고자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주고자 하는 자에게 또 다른 더 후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분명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나 또한 은혜를 베푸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로 은혜 없는 시대의 은혜를입니다. 은혜 없는 시대의 은혜를. 우리는 룻기의 말씀을 이 사무엘서의 앞에 있는 말씀으로 매우 중요한 말씀으로 우리가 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다윗의 족보가 이곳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 정말 은혜가 넘치는 가정 가운데서 태어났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신 그 가정 가운데서 이 다윗이 났다라는 것이 이 룻기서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룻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룻기는 사무엘서를 연결하기에 앞서서 먼저 연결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룻기 앞에 나와 있는 사사기입니다.
룻기 앞에 나타난 사사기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룻기의 배경이 사실 이 사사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룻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분명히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입니다. 바로 사사기 그 안에 사실 이 룻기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룻기의 내용이 사사기 안 정확히 어떤 부분에 들어가야 하는가는 사실 말씀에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 장 맨 끝에 있는 족보의 어떤 부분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사사기 전체의 후반부 부분에 이 룻기가 위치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 매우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수많은 어려움, 수많은 유혹, 수많은 전쟁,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들이 있을 때에 그 전쟁에서 승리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지만 그래도 그나마 사사들이 있어서 그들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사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보다 보면 한 사람도 온전한 사사가 없었음을 발견케 됩니다. 모두 다 너무나도 부족한 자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사사들만 부족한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도 너무나도 연약했습니다. 고통받고 힘들었을 때 하나님을 찾지만, 전쟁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지만, 그 이후에 평온해졌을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상들을 찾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가 옳다는 생각대로 그들이 살아갔던 시대가 바로 이 사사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주제 말씀을 이렇게 결정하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시기가 바로 이 사사의 시대였습니다.
백성들도 그렇고 사사들도 그러했습니다. 사실 사사기를 보면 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이들에게는 왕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 그러나 사사들과 백성들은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기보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습니다. 왕이 없다 여기며 자기의 생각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고 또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기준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결국 어떤 지파는 자기가 만든 우상을 하나님이라 칭하며 섬기기 시작했고, 이스라엘 지파 중 한 지파를 이 집, 다른 지파들이 거의 괴멸시키기까지 했으며, 하나님의 성막을 섬기는 이 여인들을 취하여 강제 결혼하기에 이르기까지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이 사사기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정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시대, 바로 이 사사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 이 사사의 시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려고 했었던 이 시기에 바로 이 시기를 역행하는 한 줄기 빛, 그리고 한 줄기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룻기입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나오미, 룻, 보아스를 통하여서 나타난 이 가정은 자기의 소견대, 소견에 옳은 대로 또 하나님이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그 시대, 그러나 이 가정만큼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그 가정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기보다 자기 뜻에 귀 기울이고 자기 주장이 옳다라고 여기는 그 시대, 뭔가 오늘날과 너무나도 닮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뉴스나 신문, 뭐 인터넷 어느 것을 보아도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세상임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게 됩니다. 사실 멀리까지 찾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거울만 보아도 발견케 됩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을 왕으로 삼기보다 나의 뜻대로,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살아가고 있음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한 줄기의 이 은혜의 빛을 비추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서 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시대 가운데 그 빛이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도록, 그 소망이 없는 듯한 시대 가운데서도 그 소망이 분명히 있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들을 통하여서 그렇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시대는 너무나도 악하고 분별할 줄 모르는 때이지만, 시대는 하나님이 아닌 내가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때이지만, 우리를 통하여서 그러한 빛이, 그러한 소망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죄가 죄를 낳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또 죄가 또 자라나 사망을 낳고 계속해서 죄가 죄를 불려가는 이런 시대입니다. 서로 미워하고 보복하고 서로 싸워서 내가 위에 서야 하고 내가 최고가 되어야 하고 그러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진짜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은혜가 은혜를 낳고 또 그 은혜가 또 다른 은혜를 낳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은혜 전체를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베풀지 않아도 되는 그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바로 그 헤세드를 우리에게 베푸셨습니다. 부르심의 은혜, 죄 용서의 은혜, 구원의 은혜, 자녀로 삼아주심의 은혜, 영생의 은혜, 독생자를 보내주신 그 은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 사실 베풀지 않아도 되는 그 은혜인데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은혜가 없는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분명히 세상 가운데 온전히 드러내라고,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 그 은혜가 은혜를 낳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사사기 시대에도 희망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은혜의 가정이었습니다. 이 시대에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겠습니다. 주님, 참 부족하지만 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있습니다. 내가, 우리가 이 시대에 그 한 줄기의 빛, 또 소망이 되게 그 은혜를 베푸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주님 주신 은혜를 이 메마르고 갈급한 이때에 주님의 은혜를 베풀며 정말 단비와 같은 그런 은혜를 우리가 서로 나누는 그런 공동체와 그런 우리 성도 하나하나가 되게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분명히 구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읽은 본문 십 절에 이 나오미, 아니 룻의 이 고백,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나를 돌보십니까? 왜 은혜를 베풉니까? 이 질문에 우리는 그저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 없다는 걸 발견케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먼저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기에 나 또한 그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베풀지 않아도 되는 은혜이지만 그럼에도 나를 통하여 그 은혜가 전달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고백과 이런 은혜, 이런 헤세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더 많은 것들로 주실 것이요, 또한 혹 이 땅에서 그것을 받지 못하더라도 하늘의 그 상급이 너무나도 놀라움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계속해서 주고 또 은혜를 베풀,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